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헬레니아 각성 만들기. 헬레니아 각성 스킬은 구원의 아군 전체 제사의 시간을 초기화시키고 아군 전체에게 사 턴간 보호막 사천만큼의 부여합니다.
방송 찍으세요?
적군의 공격에 대하여 삼 턴간 막기 효과가 적용됩니다. 추가적으로 자신의 공격을 합니다. 하늘의 빛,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의 구십 퍼센트 피해를 입히고 두 턴간 대상에게 공격력 사십을 감소합니다. 패시브는 발키리의 저력. 자신에게 모든 피해에 대한 데미지 감소 삼십 퍼센트 효과가 부여되고 감소된
야!
만큼의 피해가 되돌려줍니다.
아까 방금의 소리는 태경 유튜브를 보고 있는 밥입니다.
추가적으로 아군 전체에게 오 인 공격에 대한 데미지 감소 팔십 퍼센트 효과가 부여되고 구 턴간 모든 효-, 모든 감소 효과가, 감소 효과에 대한 면역, 면역이 부여됩니다.
주황 제시. 이거 공격 공격.
아, 헬레니아, 제가 헬레니아 각성을 시킬까, 옛날에 헬레니아 각성을 시킬까, 카린 각성을 시킬까 고민을 했는데요. 아이템도 그렇고 헬레니아가 약간 좋을 것 같다고. 예, 각성 시키겠습니다. 어요? 아, 헬레니아. 아, 장비는, 장비는 뭘로 껴야 될까요? 아, 이거 치막으로 알고 있는데 막기가 없어서, 막기가 없어서, 막기가 없어서 이번에는 헬레니아를 사용한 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서워.
지금은 템이 없는 관계로 무템으로 하고, 그 다음 캐릭터는 델론즈, 델론즈 라이언.
어, 어, 깜짝. 어.
그 다음, 아, 헬렌을 일 번 자리에다가 배치를 해야 될까요? 아, 그런데 지금 없으니까 음, 예. 뒷줄에다가 놓겠습니다.
어, 에이스. 어,
왜?
델론즈를 놔뒀고, 니아. 펫은, 어, 예, 최대한 살리게 리나로 껴주고, 아, 터키님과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네?
네. 왜요? 아, 한번 시험전으로
같이 봅시다. 같이 봅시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저 덱 잘못 갔어요.
몰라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laughs>
아, 시험 줬어야 되는데.
하늘의 방패! 도발? 어? 도발 켰는데 왜 쟤한테 가죠? 아, 일 번 효과. 아, 오케이. 아.
나이스고요.
실명? 아까비.
감자.
아!
나이스.
삼십 렙. <laughs> 노답이고요.
아, 삼십사 렙 라이온. 개 좋고요. 니아 기절아.
아, 이게 안 죽고요. 오, 델론즈 피면 다 깎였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와. 게임이 왜 이런 거예요? 재미가 없잖아요.
아, 죽었다, 델론즈! 에이스 약간. 그래도 진 것 같습니다.
개쌌겠냐? 개쌌겠냐? 미쳤냐? 야, 죽고 싶냐?
아, 여기서 이런 씨.
아!
<laughs> 아!
인정!
일단 헬렌은 노답인 것 같습니다. 몇 방에 죽고. 저가 이 방송이 끝난다면은 터키님과 같이 랩모를 할 것입니다. 아, 감정 기절아, 짜증나. 아, 아, 제발.
역시 헬레나 쓰레기였습니다.
아, 아, 이 헬렌 같은 쓰레기 같은.
기절.
오, 빗나가는 효과. 아, 참. 네.
역시.
이상으로 헬렌은 사십육을 찍고, 찍고 풀템을 껴야지 좋다는 것을 알았습니다.